무려 13톤짜리 폭탄으로 이란을 때려서 중국까지 동시에 압박하겠다는 트럼프의 천재적 전략이 공개됐습니다. 트럼프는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하자 이를 적극 지지하며 이란 포르도 핵시설 파괴를 위해 13톤짜리 벙커버스터 사용까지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전투기 급유 지원도 약속했고요. 그런데 월스트리트저널 분석에 따르면 미국이 이스라엘을 돕는 진짜 이유는 다른 곳에 있거든요. 바로 이란의 핵 야망을 꺾는 동시에 미국의 최대 경쟁국인 중국의 에너지 안보에 치명타를 가하려는 일석이조 전략이에요. 현재 이란은 미국 제재에도 불구하고 하루 170만 배럴의 원유를 수출해 정권 유지 자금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유의 90% 이상이 중국으로 향해요. 미국 제재로 대부분 국가가 이란산 원유 구매를 중단하면서 이란은 울며 겨자 먹기로 중국의 헐값에 넘기고 있거든요. 중국 정유업체들은 국제 시세보다 배럴당 최대 11달러까지 할인된 가격에 이란산 원유를 대량 구매해 엄청난 이익을 챙겨왔어요. 이란이 원유 대금을 달러 대신 위안화로 받아서 중국산 제품만 살 수 있는 완전 종속적 관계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